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자, 이 최근에 지방, 그러니까 이제 일산을 조정대상 지역으로 넣으면서 파주가 갑자기 아파트 가격이 오르기 시작하고, 또 지방인 울산이라든지 창원이라든지 이런 지역들을 가격이 폭등하고 있다, 이런 뉴스로 나왔는데, 자, 재밌는 또 통계가 있습니다. 공시가격 1억 이하인 아파트를 싹쓸이하고 있다. 자, 왜 그럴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요. 항상 우리가 정책을 잘 파악해서 먼저 선점하면 수익을 얻을 수 있다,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장대장TV를 꾸준히 보시면 많은 공부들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어떤 내용이고 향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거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취득세 싸다며 24채 쓸어갔다. 공시가격 1억 이하 주택 매매 27%가 증가했다. 취득세 부담이 적다는 점 하나만 보고 몰려온 외지인들이 매물을 거의 쓸어가다시피 했습니다. 강원도 춘천시 후평동 주공 4단지 아파트 인근 공인중개사업소 관계자는 지어진 지 35년 된 아파트라기보다는 연립주택에 가까운 단지라며 이렇게 말했다. 이 아파트에서는 지난달에만 24건의 매매 계약이 이루어졌다. 모두 공시가격 5천만 원 내외라 다주택자도 1.1%의 취득세만 부담하면 되는 주택이다. 자, 그러니까 다주택자들이 최근에 세금이 많이 늘어나고 약간 처분하려고 하는 시점인데, 제가 볼 때는 꼭 다주택자라고 보기는 힘들 것 같고요. 1주택자 또는 뭐 지방의 2주택자 정도는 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조정대상 지역 안에서는 1주택만 가지고 있어도 2주택은 8%, 3주택부터는 12%, 비규제 지역에서는 2주택까지는 일반 취득세고 3주택은 8%, 4주택은 12% 이렇게 되는데 예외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월 31일 날 지방세법 개정안에 따라서 이 조정대상 지역은 2주택부터 8%, 3주택 12%, 비조정대상 지역은 2주택까지는 일반 세율이고요. 3주택 8%, 4주택 12%입니다. 자, 요 내용은 뭐 다 어느 정도 숙지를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요 내용이 있습니다. 자, 지방세법 시행령 28조 2 제1호에 보면, 자, 아래와 같은 주택은 중과세 대상으로 보지 않는다고 나옵니다. 시가표준액 1억 이하인 주택입니다. 다만 이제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이나 정비구역 안에 있는 이런 어떤 빈집들은 제외되는데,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재개발이라든지 어떤 개발계약이 있는 지역, 정비구역으로 지정된 그런 어떤 지역의 공시가격 1억 원 이하도 그거는 취득세 중과 대상이지만, 그걸 제외하고는 공시가격 1억인 주택은 취득세 중과 대상이 아닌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많은 분들이 사고 있는데, 어디에 사고 있고 과연 이게 이렇게 사는 게 좋은 투자라고 볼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취득세뿐만 아니고 이 양도세, 2주택자의 중과저의 주택이라는 게 있는데요. 그러니까 1주택 가진 사람이 한 채 더 사도 중과가 되지 않는 경우, 어떤 경우죠? 양도 당시 기준시가가 1억 원 이하인 주택, 이거는 도정법상 정비구역 내 주택은 제외하고요. 그러니까 양도 당시에도 기준시가가 1억 원 이하인 주택은 양도세 중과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단기 매매로, 비규제 지역이니까 단기 매매, 단타라고 그러죠. 단타라고는 굉장히 좋다고 판단한 거죠. 과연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춘천의 후평동의 주공 4단지, 조금 전에 현지 공인중개사도 얘기를 했지만 이게 아파트라고, 오래된 아파트라고 보기에는 좀 그런 아주 저층의 빌라랑 비슷한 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 이게 보시면 2020년 6월, 올해 6월까지만 해도 7천만 원, 6,900만 원까지, 6천에도 거래가 됐습니다. 6천만 원에. 올해 8월까지만 해도 6천만 원. 자, 이게 얼마에 거래됩니까? 최근에 1억이 넘어갑니다. 1억 800, 1억 800. 그럼 얼마가 올랐죠? 최대 5,800만 원. 그러니까 거의 두 배 가까이 뛰었습니다. 이 거래량도 보시면 갑자기 올라가는 게 보이죠. 두 배 가까이 뛴 주택을 샀어요. 호재가 없어요. 이게 좋은 투자라고 볼 수 있을까요? 이 6천만 원에 사서 만약에 2020년 8월 달에 지금 두 배 가까이 파는 분은 위너죠, 위너. 1억을 더 주고 샀어요. 두 배 가까이 더 주고 샀는데 서울에 비하면 너무나 싸죠. 그러니까 이게 감각을 잃어버린 걸까요? 과연 1억이면 그냥 묻어놓자? 이걸 누가 그 이상에 계속 사줄까요? 그렇지 않겠어요? 아무리 뭐 비규제 지역이고 싸다고 해도 두 배 오른 가격에, 몇 달 만에 두 배 오른 가격에 샀다. 좋은 투자로 보기는 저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창원의 성산구의 은하아파트라는 곳, 2020년 7월 1억 7천만 원대에 적게는 1억 6천5백에도 거래가 됐습니다. 1억 6천5백. 이게 지금 2020년 11월에 2억 9천, 거의 3억 가까이 거래됩니다. 이게 지금 불과 넉 달 만에 두 배가 뛰었습니다. 거래량도 보세요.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11월 달만 거래량. 취득세 빠르게 사셨던 건지 아니면 현지인이 실거주로 산 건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발빠르게 이걸 7월달, 8월달에 저가에 샀다고 하면 그거는 위너죠. 사실은 투기 조작을 하는 건 아니지만 저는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과연 결과를 가지고 얘기하는 겁니다. 과연 이거를 잘한 투자냐 아니냐, 그리고 지금 산 분들은 잘한 투자냐 아니냐, 그걸 지금 가지고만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2억 9천, 3억에 사는 분들은 두 배 가까이 샀어요. 넉 달 전보다. 이게 과연 그 이상의 팔 수 있을까? 폭탄 돌리기 위해서 마지막 폭탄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이 창원에도 지금 보시면 2020년 1월부터 관할 시내에 이 매수한 분들이 노란색이고요. 외지인이 빨간색인데 외지인이 7월 달에 발표하고 나서 별로 없었는데 다시 늘어나는 추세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꼭 외지인이 많이 왔다고 해서 비율이 높다고 해서 많이 올라간 건 아니겠죠. 현지인도 그런 정보를 가지고 투자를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어찌됐든지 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말씀드리는 부분은 최근에 지방의 공시가격 1억 이하인 아파트가 많이 싹쓸이 되고 있는 이유는 법의 어떤 맹점이라고 할까요? 하지만 이게 맹점이 아닙니다. 왜? 결코 이 높은 가격 2배 가까이 더 주고 이 산 분들은 좋은 투자라 보기 어렵기 때문에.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런 현상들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많은 어떤 부동산 현상에서 실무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잘 이해를 해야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처를 할 것이고 어떤 투자를 해야 될 것인지 어떤 매매를 해야 될 것인지 거기에 대한 답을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이런 창원이라든지 춘천이라든지 하물며 아파트 같지 않은 어떤 그런 아파트도 2배 더 주고 산 이유를 말씀을 드렸고요. 과연 그런 투자는 좋은 투자라고 보기 어렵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많은 고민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고민 해결해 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둘 중에 시청자님께서는 어느 쪽에 더 끌리신가요? 예, 그래도 이쪽이 조금 더 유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